어? 아레나 찾은 것 같아.
오, 찾았어?
이거 아니야? 동그랗게 생긴 이게 아레나 아니야? 어, 이거 같은데? 어! 녹화 시작. 걔 뭐 할 게 있나? 찾으러 가야지 뭐.
모험 떠나야지.
나는 저기 한 번만 빠르게 갔다 올게.
어디?
저기 저 바다 한 번만 빠르게 갔다 올게. 오늘 할 때는 그냥 아는 대로 그냥 다 해도 돼? 얘기해도 돼? 편하게?
우리 걱정인 게 그거잖아.
응?
우리가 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
맞지? 찾아야지 뭐. 아, 나 그거 관리인 열쇠도 뭔지 알아왔어. 관리인 열쇠가 코어로부터 거리 650좌표 이내에 나온대, 랜덤으로.
어?
근데 이게 대부분 높은 확률로 바다에서 나오는데 운 안 좋게 바다에서 안 나올 수도 있대.
아,
근데 우리가 생각보다 가까운 좌표를 안 찾아봤어. 650 이내를. 그래가지고 내가 빠르게 650 내부 안쪽으로만 빠르게 한번 돌아보고 가려고. 아, 설마 바다에 없나? 그래도 열쇠를 뭐 파밍해서 얻었는데 들어가는 봐야지.
잠시 후.
찾았다.
뭘 찾아?
네가 찾는 거.
사막 쪽에 있었지?
아니, 사막이랑 바다 경계인데 바다기는 해.
아, 야, 이게 그럼 그건갑다. 이게 생태계가 섞여 있는 부분이 딱 된댔나 보네.
그런가 봐.
내 예상이 이게 설마 그럴까 했는데 진짜 그래 버렸네. 아, 갈게요. 아, 여기, 야, 그렇네. 여기 안쪽 들어오니까 바닥이 또 있네. 아니, 이럴 수가 있나.
<laughs> 심지어 용암이랑도 거의 섞여 있는 부분이.
이럴 수가 있나. 진짜로, 자루, 자루, 자루. 갈게. 은능 갈게.
아,
아, 여기 있네.
예.
개봉박두!
야호!
아,
뭐가 많긴 하네.
저 상자에 그게 있단 거 아니야. 여기 있다. 상형 문자 양피지.
오.
이게 그거야. 전설활 제작.
재료?
라스빈단. 어. 그래서 우리 집에 channeling 보석 하나 있잖아.
어.
근데 금간 팔다리랑 에너지 에그는 또 어디서 얻는 거야? 아, 혹시 그 코어 주변에 있는 그 상자에서 나오나?
어떤 코? 가짜 코?
그 부셔진 코어에 거기서 내가 channeling 보석을 하나 얻었었거든. 옆에 있는 창고를 열어가지고. 아, 설마 그런가? 아, 여기 있다. 아, 있네. 내가 제대로 저번에 파밍을 안 하고 왔던 거네. 아, 여기 있구나. 다 찾았다. 집 가야겠다. 아, 이제 볼일 끝.
고생했네.
아, 네 번 다시 남는다. 꺼지쇼.
함께해서 더러웠고 다시 만나지 말자.
아, 진짜 더럽고 다시 만나지 맙시다. 아, 속이 후련하구만. 그럼 재료가 팔색석 주개 100개랑 고대보석 20개. 이거 어떻게 하면 되지? 그냥 손에 들고 만들면 되나? 만들어!
아, 찾았다.
유령의 불꽃 획득했습니다.
찾았. 그런 게 맞.
오, 전설활. 오, 치명타율이랑 치명타 피해가 있네. 오, 그냥 종결 원거리 무기인가봐. 네 번 다시는 배 안 타야 되는데 다시 배 타고 있네. 이 8, 900 사이에 던전이 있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뭔 얘기인지 알겠다. 아! 아니 왜 자꾸 바보같이 자폭을 하냐고. 아, 진짜 미치겠네.
어, 화나긴 해.
어? 아레나 찾은 것 같아.
오, 찾았어?
이거 아니야? 동그랗게 생긴 이게 아레나 아니야? 잠깐만, 일단 포트 반지 빼고. 어, 이거 같은데? 어! 야, 상호작용을 해버리니까 바로 시작하는 것 같은데?
드디어? 드디어? 어, 맞아. 그거 바로 시작해.
아, 잠깐만. 일단 해볼게.
파이팅.
살아남아볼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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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어, 야, 야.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아. 일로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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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로 와이?
좀 아프긴 하네? 아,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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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저 빨고? 포션 꺼내주고? 아, 저 돌진한 얘가 진짜 겁나 까다롭네. 그만, 그만, 그만. 아, 어, 아우, 아우, 아. 야, 포션, 이거 포션 없었어. 큰일 날 뻔했다, 나.
이거 생각보다 빡세.
아, 좀, 아, 이거 돌진한 애들이 더 빡센데, 오히려? 그 레이저 쏘는 얘는 어차피 한 군데로밖에 안 쏴가지고 멍청이한데.
그 안에서 버텨야 되다 보니까.
우와,
클리어. 오!
벽화도 있네.
상작강 해볼게요. 나왔다.
어느 쪽이? 레이저가 아니면
둘 다.
아, 둘 다 나왔어?
소멸강사 1트 떴는데?
그럼 그 NPC 부르는 거는?
그것도 나왔어.
좋아, 좋아, 좋아.
이게 운이야. 아니지, 운 아니지. 이게 실력이야.
운이죠? 하지만 운도 실력이지.
그치, 운도 실력이야. 방을 어디다가 만들어야 되나? 만들어드려야 되나? 오케이, 우상 딱 설치해주면 와라! 왔다. 보자, 보자, 보자. 오, 여기 있구만. 미끼 기둥 여기 있구만. 야, 비싸다 했는데 2895원?
1트에 2800.
아, 근데 괜찮아. 우리 돈 많아. 자! 오! 바로고, 바로고. 어?
죽었는데 나?
나 죽었는데.
박사야, 내가 말했지.